사실은 어제 저녁에도 잠깐 이제 대학교 3학년 딸아이하고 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꼬치꼬치 대학생활, 그다음에 대학 이후에 그 진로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자신 있게 대답을 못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마음이 좀 짠하기도 하고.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은 이제 정규직 분들이 많으신데 아이들한테 항상 이제 멘트가 꽃길만 걷게 해줄게라고 부모님들이 많이 그 멘트를 쓰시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이 사회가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꽃길만 걷게 해줄 수 있는 분위기가 될지 사회 여건이 조성이 될지 사실 의문이 많이 됩니다.
저희 아들 같은 경우도 진짜 사회 나왔을 때 정규직으로 입사가 가능할지에 대한 고민부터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제 비정규직으로 들어와서 그런 갖가지 고충을 겪으면서 하는 부분들이 걱정이 많이 되고요.
저는 정규직으로 일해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살 때부터 계속 알바를 쉬지 않고 알바를 계속했고 이제 뭐 파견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안정적인 일자리는 아니었. 일단은 수입이 너무 적어요.
우리 알바 수준보다도 더 낮게 받으면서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차별받는 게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명절 선물을 줬는데 이제 저는 명절 상여금이 하나도 안 나오고 정규직은 명절 상여금이 꽤 나온 거예요. 그 선물을 들고 가면서 뭔가 명절인데 직장에서 상여금이 안 나왔다고 하면 좀 마음 아프게 생각하실까봐 아껴놨던 한 30만 원 정도를 부모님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차마 그 얘기는 제가 아직도 못했어요.
불평등 양극화를 이대로 놔두고 우리는 전진할 수 없습니다. 비정규직의 차별을 이대로 두고 저소득층의 눈물을 외면하고 청년들의 절규를 뒤로한 채 금융산업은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없습니다. 사무금노조는 이러한 절박한 심정으로 오늘 선포식을 준비했습니다.
청년 실업, 그 해답이 저는 바로 여기 있다 생각됩니다.
불평등 양극화 해소를 위해 함께 가는 길,
사무금융 노사 우분투 프로젝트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임금연대기금 같은 것도 노조가 제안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제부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나서서 채용도 빨리 진행을 하고.
사무금융노사의 사회연대기금 조성 계획인 우분투 프로젝트는 올해부터 3년간 노동자와 회사가 공동으로 기금을 함께 출연해 공익재단 출범을 목표로 합니다.
금융노조 선대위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적 양극화 문제 해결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실천 의지를 다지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사회연대기금 이걸 통해서 좋은 세상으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커가지고 그 차별 없고 불평등 없는 직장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 씨앗을 심는 거라고 생각하고.
사회연대기금은 작지만 우리가 함께 살아나가는 이런 그 공동체 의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작은 첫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익들을 창출할 수 있는 원인이 또 그런 파견직이나 그 계약직 그리고 비정규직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분들의 희생을 우리가 이제 사회연대기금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되갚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